짠. 엘프 금지. 염정령 풀리고, 글로, 뭐? 벌브 풀린다고? 벌브 풀리고, 예, 그 다 제한? 와, 루베도 제한이야? 잠시만, 한 장 제한이지고. 와, 루베도 나락을 가는구나. 티아라멘츠 올 제한. 허, 스드도, 야, 오프라인 스드가 갑자기 죽는다고? 와, 야, 나 저 루벨리온 팔았는데, 루벨리온 팔았는데 잘 됐다. 잘 팔았네. 일단은 메이루 어프니스 티씨지 금제를 전체적으로 따라간 느낌이네요. 그래, 티씨지가 맞았어, 이거. 아니, 갑자기 스케이드레인이 죽었는데, 오프라인에서 근데? 왜 갑자기 스드가 죽었어요? 와, 야, 루닉, 루닉 어떻게 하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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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드도 스드 제한해줘. 아니, 카오스 룰러는 금제 안 될만 했어. 그거 우리나라랑 다른 나라에 그 시크릿 유틸리티, 유틸리티 박스 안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카오스 룰러는 이번에 제한, 그, 아, 그, 금지 안 될 거였어. 이거 예상 못했으면 이상해. 얘네는 아예 풀리는 카드. 와, 루니 대신 샘을 풀어줘 버렸네. 아닌데, 잠시만, 준제 아닌가요? 이마이마데. 아, 이거 준제 안 되는 카드. 아, 가제 드디어 풀리네. 가제 풀리고, 예. 뭐, 이거 얘네들의 의미 없죠? 어? 뭘? 어, 뭘? 어이, 드디어 풀리네? <laughs> 드디어 풀리네. 너무 좋다. 천저 풀리네요, 근데? 오, 이 천저는 뭐야? 참, 이거 잠시만. 이거, 아, 이거, 아, 샘이 금, 준, 아, 금지를, 아니, 준제를 먹은 거구나. 루닉의 샘, 무제한에서 준제한. 어, 아, 샘, 야, 루닉, 오프라인에서도 루닉이 세다는 판정이었나 보다. 판단인가 보다. 야, 도깨비 해방. 아? 카가리 해방?
뭐, 예, 그럴만해요. 예, 이것도 그, 그럴만해요. 와, 이, 야, 이거 금제 예상한 사람 있냐? 이거, 씨. 잠시만요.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야, 이거 어설싱 준제 안 보낸 거 맞아? 야, 아무리, 아무리. 야, 어설싱 대신 이거 보내는 거 맞아? 아닌 거 같은데? 한 장 있어도 쓸 건데, 얘는? 어설싱이 문제인데? 연막탄 쪽 금제 아무것도 없. 병, 신, game. 아, 근데 일본에서 연막탄 안 쓴다고 했어. 일본 환경에서 연막탄 많이, 어, 그 사람들 진짜 안 해요. 와, 연막탄, 아씨, 나, 저, 저, 진짜 저 게임하기 싫어짐 또. 진짜 싱크로 밀어주기 해버렸네. 티아라멘츠는 이제는 진짜 못할 거고, 스프라이트도 네, 아웃이고, 묘지, 묘지 경찰들도의 그, 얘네들도 다 지옥에 갔고, 비스테드도 손잡고 갔고, 도대체 우리 도대체 뭐하는 환경에서 게임을 하던 거냐, 진짜. 그냥 다 자, 제한 카드, 씨. 뭔 테마에, 씨, 도대체 제한, 준제한 금지가 몇 장이냐, 니네는 티아라멘츠랑 기타 등등들아. 와, 근데 진짜 개큰이 난 게 연막탄 어디 가면? 여기 연막탄 있어야 하거든요? 어, 들어가진다. 염종용, 무도락, 켈백, <laughs> 뜬금없이 스킬 드레인, 가젤해방. 얘네들은 도대체 왜 있냐? 그냥 풀어라. 스팀 풀려도 지금 쓰는 데가 없죠? 이거 뇌조 풀리고 드디어 천저 두 장에 심판 뭐 의미 없고, 이게 준제한 갑자기 뭐 니고들은 상관없는데 카가리가 세 장? 카가리가 세 장? 뭐 의미 없고.
아니, 연막탄 어디감? 좆됐다. 초중 아다마시아 풀 파워인데요? <laughs> 전혀 타격 없는데? 잠시만, 벌브가 오히려 풀렸네. 초중 아다마시아가 그대로고 벌브가 풀렸네. 오프 왜함? 씨발 벌브까지 있네 이제? 아니 풀 파워 진, 아니 풀 파워도 아니야. 파워가 더 세졌어. 아니 나, 나, 자, 자. 무도라 켈백 정도는 내. 근데 보마정으로 어차피 끌어내릴 수 있잖아 얘네들은. 아니 씨, 뭐, 그 벌브, 아 장난 아니야. 벌브는 아니지. 음, 메인 어트랙터 할지도? <laughs> 다들 그냥 메인 어트랙터 하겠지도. 야, 사금안경 지옥인데요 여러분? 연막탄 하루종일 쳐맞아야 해. 블록 드래곤도 준제한도 안 됐고 제한도 안 됐고. 여기 지옥인데요? 야, 당장 오메가로 체크해보자.